이전 영상인 브로냐 공략과 연계되는 영상입니다. 들어가기 앞서 간단하게 캐릭터 스펙부터 살펴보자면 전광 없이 명함으로 쓰고 있습니다. 행적도 팔 렙 구 렙 수준이며 취약 지피도 높은 편이 아닙니다. 이런 상황임에도 클리어 타임은 전광급으로 나옵니다. 방법은 브로냐 고속 빌드에 있습니다. 브로냐 고속 빌드는 이전 영상에 올려뒀으며 아직 시청하지 못하셨다면 보고 오시는 걸 추천합니다. 특별히 전광과 돌파가 필요 없는 제일 코스트가 낮은 파티입니다. 해당 파티는 유물 파밍만 되신다면 명함 유저도 쉽게 따라할 수 있습니다. 캐릭터 속도는 다음과 같으며 블레와 브로냐는 종결 속도는 아닙니다.
Nothing is impossible.
브로냐는 백육십육이며 종결에 비해 삼 낮은 속도로 쓰고 있습니다.
And you're not gonna stop there. Just do it! Yes, you can!
첫 웨이브는 바커공을 활용하여 삼 턴을 잡을 예정입니다. 전 영상에서 설명드린 버스트 타이밍을 집중해서 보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영상은 사이클 토대를 알려드리고자 유동적인 상황을 최대한 배제하였습니다.
전략을 바로 변경. 내가 돕게 해줘.
흐름은 정해졌다.
유동적인 상황은 다음 경류 영상에서 확인할 수 있겠습니다.
천명을 받아 부질없어.
삶 속의 바람에 떨어지는 그날이 있는 법.
부족해.
명함 유저는 진입 후 브로냐 궁을 쓰기 위해 두 번의 턴이 필요한데 현재까지 브로냐가 두 번의 행동을 했습니다.
내가 돕게 해줘. 우린 폭풍 속에 들어섰어.
행동 수치에 주목해 주시길 바랍니다.
수호와 방위를 위해 격파하라!
브로냐가 일 라운드 안으로 들어온 모습입니다. 그렇게 브로냐의 삼 행동이 완성됐습니다. 지금이 브로냐 궁과 완매궁을 다 받은 시점입니다. 여기에 블레평타, 추궁, 궁을 다 넣습니다.
난 이 절경에 초대할 수는 있지.
아름다운 자세네.
배웅해줄게.
매 세트로 만든 세 번째 턴입니다.
내가 돕게 해줘.
기존 일삼사 빌드와 다르게 피증 버프와 궁을 온전히 활용 가능한 걸 확인할 수 있겠습니다.
봐줄 필요 없어.
다음 턴은 완매 버프랑 브로냐 궁이 끝난 시점입니다. 버프가 다 빠진 상황에서는 브로냐 평타로 한 턴 쉬어줍니다.
대가를 치러야 할 거야.
평타로 한 턴 쉬어도 이 라운드 안으로 한 번 더 활동이 가능합니다.
상대를 잘못 골랐어. 핵파만개 부질없어.
평타 이후에는 딜부딜 사이클이 완성되는데 결과적으로 딜부딜에 브로냐 평타까지 넣었기 때문에 에너지 충전과 점포 관리 두 마리 토끼를 잡은 셈입니다.
생명은 숨쉰 것에
이 빌드의 무서운 점은 기존 빌드와 다르게 사이클을 유동적으로 짤 수 있다는 겁니다.
삶 속의 바람에 떨어지는 그날이 있는 법.
딜 타임 때는 부딜부딜 사이클을 쓰고 버프가 꺼질 땐 평타를 활용하여 딜부딜을 할 수 있습니다.
이 싸움은 피할 수 내가 돕게 해줘.
배웅해주지.
웨이브 넘어가면서 오버킬인 상황에서는 평타로 한 턴 넘겨도 되고 여러모로 장점이 많습니다.
죽음이 다가온다. 천명을 받아 부질없어. 비안의 파멸!
완매의 전광의 부재가 체감되는 순간입니다.
내가 돕게 해줘.
이전 피격 상황이 좋거나 완매 전광이 있었다면
봐줄 필요 없어.
우린 폭풍 속에 들어섰어.
궁전이 가능합니다. 지금은 둘 모두 해당 사항이 아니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수호와 방위를 위해
난 이 절경에 닿을 수 초대할 수는 있지.
전궁 사이클을 선택하였습니다.
음, 망자의 재림.
준비됐어? 서 있을게.
딜 타임이 두 번 잡히기 때문에 해당 구간 안으로 추공 스택만 조절이 된다면 이렇게 궁과 전습 모두 받고 추공까지 넣을 수 있습니다.
기안의 파멸!
같이 할래? 조급해하지 마. 어? 아름다운 자세는 끝나지 않아.
일 웨이브랑 마찬가지로 궁극기가 모두 빠진 상황입니다. 이런 순간에는 평타를 활용하여 딜부딜 사이클로 넘어갑니다.
대가를 치러야 할 거야.
딜부딜로 전환하면서 동시에 서포터들의 궁극기를 준비해주시면 됩니다. 이러한 행위는 딜링 템포를 맞추는 데도 도움이 됩니다.
어? 연구할 만해.
다음 턴은 서포터 궁을 활용하여 부딜부딜 사이클을 해주시면 됩니다.
산속의 바람에 떨어지는 그날이 있는 법. 이 싸움은 피할 수 없. 내가 돕게 해줘.
지금은 속도 컷에 걸려서 브로냐가 삼행동은 하지
배웅해주지.
우린 폭풍 속에 들어섰어.
못했습니다. 이 경우 다음 라운드 때 삼행동이 가능합니다.
수호와 방위를 위해 격파하라!
흐름은 정해졌다. 천명을 받아라. 부질없어. 음, 망자의 재림. 난 이 절경에 닿을 수는 없지만 초대할 수는 있지.
끄르끄르.
Do it!